MBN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별표 별표 현역가왕2 별표 별표가 방송 시작 10분 만에 시청률 급상승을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다. 그 중심에는 바로 강문경이 있었다. 첫 무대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그는 단숨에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으며 MBN의 황금알 낳는 거위로 불리고 있다. 과연 강문경이 어떻게 이 프로그램을 들썩이게 만들었을까? 강문경은 현역가왕2 첫 무대에서 등장과 동시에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발산했다. 무대에 오른 순간부터 그가 선택한 곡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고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그의 목소리는 깊이 있는 감성과 파워풀한 에너지를 동시에 담고 있었고 이를 통해 단숨에 분위기를 장악했다. 특히 강문경이 부른 곡 별표 별표 그대는 나의 인생 별표 별표은 기존 트로트 팬들은 물론 젊은 층까지 사로잡았다. 그의 유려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돋보였으며 방송이 끝난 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역시 강문경, 진정한 현역가왕이 탄생했다. 트로트계의 새 역사 등의 찬사가 쏟아졌다. 방송 시작 10분 만에 현역가왕 2의 시청률이 급상승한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강문경의 출연이었다. 강문경 효과, 그의 등장과 동시에 실시간 검색어에 강문경이 상위권을 차지했다. 이는 그의 브랜드 파워와 인기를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였다. 압도적인 무대 연출, 현역가왕2 제작진은 강문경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하기 위해 조명과 음향 효과를 극대화하며 몰입감을 높였다. MBN의 전략적 편성, MBN은 현역가왕 2를 황금 시간대에 편성하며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까지 사로잡을 수 있도록 기획했다. 이러한 요소들이 맞물리면서 방송 10분 만에 시청률이 급상승하는 결과를 만들어냈고 강문경이 MBN의 황금알 낳는 거위라는 별명을 얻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강문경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트로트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고 있다. 다음과 같은 점에서 그는 트로트계를 뒤흔들 차세대 강자로 평가받고 있다. 1. 완벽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 강문경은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도 탁월하다. 감정 전달력, 눈빛, 연기, 섬세한 손짓까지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2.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는 스타일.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편곡과 감각적인 무대 연출을 접목해 젊은 층까지 흡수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의 저변 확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3. 국제시장까지 노리는 K-트로트 스타. 최근 트로트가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강문경은 글로벌 시장까지 겨냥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색깔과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은 K-팝과 함께 K-트로트의 가능성을 열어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전망이다. 현역가왕 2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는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바꾸고 새로운 스타를 배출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 강문경과 같은 실력파 가수들이 등장하면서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닌 현재 진행형의 인기 장르로 발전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경우 향후 MBN뿐만 아니라 다른 방송사에서도 유사한 프로그램을 론칭하며 트로트 열풍이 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된다. 현역가왕 2의 폭발적인 반응 속에서 강문경은 단순한 인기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무대 하나만으로도 시청률을 견인할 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이는 MBN에게도 엄청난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앞으로 강문경이 얼마나 더 성장할지, 그리고 현역가왕 2가 얼마나 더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된다. 확실한 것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가 지금 바로 펼쳐지고 있다는 점이다.